너무 춥고 미끄러워요. 스케이트장인 줄 알았어요, 처음에. 그러네. 좋아요.
미끄러지지 않는 그거 뿌리면서 매니큐어 냄새가 엄청
두 번째
겨울 간식하면 붕어빵 아니겠습니까, 미주원. 붕어빵 대 호떡. 하나, 둘, 셋, 붕어빵. 저랑 맞았어요? 아니면 틀렸어요? 전 붕어빵. 무조건 붕어빵. 전 조금 연습하러 가볼게요.
이 끼쟁이야, 끼쟁이.
진짜 은비 언니밖에 못해 이런 거.
못 보겠어, 이 사람들이랑. 슬리데린?
좀 봐야겠어.
I'm Slytherin. 언니 뭐예요?
그리핀도어.
그리핀도어.
나도 그리핀도어 할래. 안 돼, 너는 너는 슬리데린이야.
그리핀도어
너 슬리데린 아니면 레번클로야. 근데 레번클로 같은데 슬리데린을 해야 위주언이 좋아할 것 같아.
예나 언니는 후플푸프.
예나 언니, 어, 뭔지 알 것 같아.
예나 언니 제가 호리, 해리포터.
어머.
어.
후플푸프에서 튀어나온 줄 알았어.
제가 해리포터의 세계관을 잘 모르는데 예나 언니가 후플푸프라는 것만은 잘 알아요.
봐야겠어, 해리포터 갑자기.
수고 많았어요.
건강합시다. 손 잘 씻고.
빨리 만나고 싶어요, 위즈원. I miss you. 완전 연말 느낌이죠. 지야, 예나 언니가 자꾸 본인 연기에 너무 만족스러워하는 거예요, 진짜. 예나 언니, 빨리 한마디 해줘요.
네?
본인 연기에 그렇게 만족스러워하시던데.
아니, 그게 아니라 제가 연기, 연기를 처음 해봤는데.
변명의 한마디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네.
근데 그 제인 씨 연기, 그쵸, 그런 거를 또 처음 해봤는데 이제 감독님께서 막 이런 거 추가 안 해주시는 거 있잖아요.
막 장난 아니었던데요? 네. 네.
카메라 한번 싹 쓸어볼게요.
쓸어볼게 했는데 언니가 또 기가 막히게 해버린 거야?
한번 턴해볼게요 해서 했는데 어머
어머, 이게 몸에 착착 감겨?
어, 어, 느낌이 이런 느낌이야.
몸에 착착 감겼던 거야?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했는데 어머나 너무 결과물이 너무 마음에 들어.
어머나 근데 솔직히 이번 결과물은 인정이에요.
진짜요? 어, 원영한테 인정받기 진짜 힘든데.
아, 진짜 힘든데 <laughs> 장난이고 정말 한마디로 표현해보자면 외국 언니인 줄 알았어.
Oh my god.
막 할리우드에서 한번 이렇게 포토 헤이 예나 look here.
Oh my god.
이렇게 한 느낌.
So pretty.
예나 look here.
Oh my god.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Oh my gosh, oh my gosh, oh my gosh. 저 이러고 놀아요.
저희가 이러고 잘
저희가 이러고 놀아요.
우와, 너무 예쁘다라고 했잖아요.
제가 언제요?
제가 또 제가요. 저기요.
아, 언...
제가 그쪽한테 했다고요.
아, 네. 아, 언니가 이쪽한테?
지금 제가 그쪽 칭찬을 하고 있는데.
아, 내가 또 칭찬을 못 받아먹었네.
저기요.
다시, 다시, 다시.
어머나 진짜.
앉아. 제가 저한테 뭐라고 해주셨다고요?
어머 뭘 다시 해요. 이제 한 번 두 번 말 못해요. 저 두 번 말 안 해요.
맞아, 맞아요.
그래가지고
예쁘다고 많이 해줘요, 언니가. 썸네일 하자. 아, 썸네일?
잠시만요. 하나 둘 셋. 둘 셋.
어, 된 것 같아, 된 것 같아, 이 정도. 여기에서 이제 선배님 픽 해주실 거죠? 썸네일, 썸네일을 찍을 거야.
이를 누리까. 굉장히 본인이랑 닮은 그 외국 언니 약간 이런 느낌 말씀하신 거예요?
왔어?
<laughs> 약속 아니고 앞으로?
왔어?
아, 왓츠업이었어, 왓츠업?
왔어?
이렇게 할 거거든요.
오케이.
언니는 그거 뭐야?
저요?
언니 이게 너무 강렬해서 나 지금 이거밖에 생각 안 나. <laughs> 시퀀스 보셨어요, 로지 씨?
아니요. 손이 추워서 파래졌어요. 파래. 얼음인간 얼음인간. 얼굴 근육 두고 가야지. 얼었어요.
뭐래요?
드디어 컴백쇼가 끝났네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언니들. 알리자.
오늘 컴백쇼도 열심히 녹화했으니까 또 남은 활발한 활동 우리 아이즈원 멤버들과 함께 재밌게 건강하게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방금 제 개인 컷 첫 번째 촬영이 끝이 났는데요. 되게 뭔가 제가 느끼기에는 되게 주말 낮에 집에서 혼자 놀고 있는 소녀 같은 느낌이라고 저는 컨셉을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머리도 묶어보고 페인트로 장난도 해보고 실장님이랑 맞춰, 많이 맞춰봤는데 아주 마음에 드네요. 다음은 예나 언니인데 또 저랑은 되게 의상 컨셉이 다르더라고요. 되게 비보이를 해야 될 것만 같긴 한데 아무튼 잘 찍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단체 들어가요.
유리 언니가 밑으로 안 내려가서 지웠어요 지금.
걸려서 와우, 영광.
귀여운데? 은비 언니 혼밥하고 있어.
어, 은비 언니 지금 혼밥하고
아직 촬영 안 남았는데?
아, 너무 웃겨.
바로 찍나?
혼자 먹방 찍어요.
좋아요. 하나, 둘, 셋.
퍼스트 룩 촬영 끝! 지금 다들 red and black 착장인데 다들 너무 멋있네요.
감사합니다.
전 제 포인트는 신발에 있어서 잘 보이진 않지만 신발에 있어요.
좋아요.
그렇네요. 다들 오늘 예쁘게 저렇게 촬영을 했답니다. 기대해주세요.
기대해주세요.
퍼스트 룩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아이손.
지야, 어때?
아, 노지는 당연히 귀엽게 생겼단 말이에요.
뭐라, 뭐라, 질문을 해주세요.
우리가 대답해줘야 돼.
나 귀여워?
뭐라고요?
그거 말고.
노지야 계속 모르겠다 그래.
나 안 귀여워? 예나 언니는 귀여워?
당연하지.
너 노지야 노지야 원영이는? 노지야.
노지가 먼저 안 해.
노지는 노지는 딱 예나만 귀엽구나.
그럼 노지는 내 편이야. 이게 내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노지가 움직이는 거라고.
자, 한번 내가 들어볼게.
아니야, 그러지 마.
원영이 귀엽지? 예나 언니는?
아!
유진 언니는? 나만 귀여워?
네.
난 이게 뭐게?
우리 미천들이 귀엽지 귀엽지 귀엽지.
아니야?
우리 이거 하고 무대 올라갈게. 이따 봐.
안녕. 진짜 똑같은데 앞에 유정이 안 계셔가지고 너무 느낌이 안 나고 너무 보고 싶긴 하지만 유정과 같이 있는 느낌을 내보려고 반지를
이거를 끼고 무대 올라가니까 위즈원 분들이 앞에 있다, 같이 있다 생각하고 무대를 하고 있어요. 아니 그리고 제가 여기다가 꽃 같은 것도 붙였거든요. 위즈원한테 잘 보이려고. 마이핀도 많이 기대해주시고 지금 보고 계시죠 다들? 지금 앱으로 다들 보고 계신 거죠? 잘하고 계십니다. 그렇지?
잘한다 너.
저희 오늘 그리고 마이크도 쓴다요. 핑크색 마이크도 쓴다요.
잘한다.
언니
와, 이거 진짜 어렵네요.
아, 이거 어렵다.
위즈원 분들도 고르기 힘드셨을 것 같아요.
그냥 너무 귀여워. 귀여워.
하지도 않았는데.
귀여운 사람이야.
진짜 재밌어. 어머나.
위즈원 너무 좋잖아.
위즈원과 재밌는 시간 보내다 보니 벌써 마지막 인사를 드려야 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음.
저희는 마지막 곡 환상동화 들려드리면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아이즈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일지 유 플러스 아이돌 앱에서 함께한 마이핀이 끝이 났습니다.
네, 오랜만에 팬분들도 만나 뵙고 또 저희끼리 틴트립 시즌 원도 보니까 너무 반갑고 즐거웠는데 또 우리 유리의 오징어빵을 다시 볼 수 있어가지고 즐거웠어요.
그리고 오늘 처음 커스텀 마이크도.
아, 맞아요.
그리고 반지도!
맞아요. 위즈원 너무 고마워요.
아, 맞아, 빨리 위즈원을 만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위즈원 얼른 만나요.
얼른 만나요.
안녕. 안녕.
미팅트립 시즌 투도 있다고요.
기대해주세요.
여수밤.
그렇지, 그렇지. 어, 너무 예뻐. 오케이. 손만 더 안쪽. 얼굴 안쪽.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어, 좋아, 지금 너무 예뻐. 그대로. 오케이. 얼굴 완전히 카메라. 오케이. 됐어요.
안녕. 지금 저는 웨이브스 화보 촬영 현장에 와 있습니다. 예! 오늘 머리 하이 반묶음을 하고 이렇게 귀여운 깜짝 리본까지 달아봤는데 어떤가요? 되게 제가 높은 반묶음을 오랜만에 해봐가지고 또 너무 새롭고 좋네요. 그리고 오늘 날씨가 추워서 제가 워머도 해봤거든요. 어때요? 음, 되게 따뜻하게 방금 개인 촬영을 마치고 왔답니다. 오늘 뭔가 되게 애기 소녀 같은 느낌이에요. 뭔가 제 스타일링이. <laughs> 반묶음에다가 여기 이렇게 컬하고 리본까지 소풍 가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되게 사진도 마음에 들게 나왔고 되게 중국 쪽 화보여가지고 중국 팬분들께서도 많이 좋아해 주시고 많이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보고 싶어요. I love you. 안녕. 웨이브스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안녕.
맞았어, 맞았어.
혜원이가 생일 선물 사줬어요.
저 뭐야, 근데?
이거 생일 선물 코끼리.
귀여워.
혜원이가 생일 선물 사줬어요. 아 진짜 진짜인데? 아 내가 그냥 장난으로 아 이거 귀엽다. 아 이거 참 갖고 싶네 이랬는데 혜원이가 치 뭐라는 거야? 막 하더니 갑자기 꼼지락꼼지락 하면서 사줬어요. 약간
오케이. 오케이.
와! 저희 방금 웨이브스 화보 촬영을 마쳤답니다. 다들 너무 귀엽네요. 너무 예뻐요. 감사합니다. 웨이브스 많이 사랑해주세요. 사랑해주세요.
이거 봐라. 이거 보세요. 그리고 이거, 이거 말고 오늘 제가 정말 감동받았던 마카롱들이 있단 말이죠. 이거 봐요. 마카롱인데 제가 있어요. 이렇게 예쁘게 준비해주셔가지고 감사해요. 일요일에 나른한 오후예요, 오늘은. 근데 진짜 촬영일이 오늘 일요일인데 오늘 촬영 컨셉도 일요일에 나른한 오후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제니 집에 들어올 거예요. 제 비행기. 이게 제 집이거든요, 지금. 지금 신발도 안 벗고 들어왔어, 노지야. <laughs>
유성이 더 빨리 눌러야 돼.
그나마 이제 집을 들어왔으니까 다음 씨는 침대에 누워서 막 저희 집에 많으니까 이 브로치 하나 드릴게요.
자, 컷 됐습니다.
빨리가
눈 살짝 떠볼까요? 천천히. 오케이, 이쁘다. 좋아요. 좋아요.
안 걸리고 이것도 보고 할게요.
지금 일요일 어, 한 네 시쯤 정말 애매한 시간, 잠자는 시간이거든요 지금. 일단 로지 씨도 여기 오세요. 같이 자는 걸로. 낮잠 시간. 이거를 곰인형 안듯이 하라는 디렉을 받아가지고 제 애착 인형이거든요. 이거 애착 백이거든요. 이걸 그래서 너무 좋아한 나머지 전 밤에도 안고 자지 뭐예요. 이 노래 진짜 졸리고 이 조명도 태양을 연출한 거라 진짜 완전 따뜻해요. 그래서 진짜 무슨 나른한 오후 같아요. 일요일에 애프터눈 티를 마신 다음에 낮잠 시간입니다. 그런 컨셉이랍니다.
자, 만지자, 만지자. 좀 놔볼까?
어, 지금 예쁘다.
Maybe I'm a fool,
어, 똑바로. 예뻐요.
짜잔! 이렇게 오늘 제 일 촬영이 끝이 났습니다. 자, 마지막 사진은 마지막 착은 이렇게 귀여운 꼬시래기와 함께 촬영을 해봤는데 내일 장원영님 화보 많이 기대 부탁드리고 영상도 엄청 이쁘게 찍었으니까 그 영상도 꼭 확인해주세요.
이거 이렇게 같이 찍어줘야 되는데.
잘 찍은 거 감사합니다.
아, 벌써 귀엽지?
예쁘다. 이거는 벌써 웃깁니다.
벌써 웃깁니다.
각도.
야, 유리야.
위가 엄청 많아요.
원래
코코 고마워요.
빨리 먹어.
아, 왜요, 뭐요, 뭐요?
아, 언니 고마워요 찍어줘서.
아, 이거 아니지 진짜.
나도 역변했다.
역전했대요.
아, 그래.
역전.
아니, 들어봐.
아니 봐봐.
제가 애기였을 때를, 애기였을 때를 봤거든요.
내가 쌍둥이를 낳았어. 하나는 아들이고 하나는 딸이야. 근데 내가 아들, 내가 내가 아들을 키웠잖아. 부인을 되게 이쁜 부인 만나서 아들은 진짜 잘생기고 잠깐만, 잠깐 보지 마.
어릴 땐 아니었잖아요.
내가 뭔지 보여.
궁금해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엄청 자랑했거든요, 예쁘다고.
근데 애기 쌍둥이 쌍둥이를 낳.
어.
잠깐만, 한 번만 봐봐.
잠깐만, 잠깐만.
여기가 딸이고 여기가 아들이라고.
잠깐만, 잘못했어, 이거.
이거 잘못했어. 이거 게임 오류야.
근데 엄마 아빠가 너무 예쁜데 딸 아들 왜 이래?
게임 오류래. 어.
이 언니 아마 이제 딸 아들로 일주일 정도 저한테 이렇게 자꾸 투정될 예정이고요. 일주일 동안 이 찡찡이를 어, 받아줘야 될 예정이고요.
아마 프라이빗 메일로도 보낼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저 닭가슴살 먹을까요, 말까요?
아직 삼십오 절 남았어요.
이거 냉장실에 있는 거예요.
우리 언니의 게임 사랑.
아.
아니 아니 안 돌려도 돼요?
언니 이따가 한 아홉 시쯤 또 와요? 게임 사랑하러?
아.
죽진 않죠.
짠! 저희가 지금 멜론뮤직 어워즈에 이렇게 오게 됐는데 벌써 두 번째 사녹을 앞두고 있습니다. 두 번째 사녹은 아까 피에스타를 찍고 왔고 이제 저희가 대망의 열심히 준비한 댄스 브레이크와 환상동화 사녹을 할 건데 어떤가요? 저 완전 그거 있죠, 뭐지? 미러 볼. 저 미러 볼 그 자체가 됐거든요. 찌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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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무대에서 빛날 예정인데요. 딱 벨트도 탁 쳤고, 아니 아무튼 저희가 댄브도 열심히 연습했다고요. 여기 멜론뮤직 어워즈에서 위즈원한테 보여주려고 연습을 했어요. 그리고 또 저희가 오늘 위즈원분들 덕분에 멜론뮤직 어워즈에서도 시상을 할 수 있게 되었는데 상 주신 거는 정말 다 위즈원분들 덕분이고 위즈원이 말했듯이 계셔주셨기에 저희가 받을 수 있던 거죠. 너무 감사합니다, 위즈원. 시상식, 연말 시상식은 막 시끌벅적한 분위기에서 위즈원분들이랑 만나는 게 제맛이었는데 그래서 너무 아쉽죠. 저도 진짜 아쉬워서 오늘 헤매 받으면서 언니들이랑 쌤한테 열 번은 말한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연말 시상식인데 위즈원분들도 없고 관객분들도 아무도 안 계시고 녹화하고 너무 아쉽다 이렇게 말했는데 정말 모두 힘든 시기인 만큼 저랑 같이 이겨내고 하루빨리 우리 실제로 만나기로 해요. 음, 시상식인데 사녹 너무 슬프잖아요. 지금 적응이 되지 않습니다. 아무튼 모두 건강 조심하시고 저랑 만나기 전까지 모두 최고로 건강하셔야 돼요. 안녕. 보고 싶어요.
정말 멜론뮤직 어워드에서 미전 덕분에 상도 받고 무대도 열심히 하고 왔는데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미즈원.
네, 앞으로 나오는 시상식들도 우리 미즈원 예쁘게 봐주시고 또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안녕.
안녕. 실제로 못 봐서 너무 아쉬웠어요. 사랑해요.